안녕하세요. 정가연 사주TV입니다. 여러분, 이 사주는 개그맨 윤정수 씨 사주인데요. 네이버에서 뭐를 좀 보다가 뉴스에 윤정수 씨가 한때 개인 파산을 했고 30억을 날렸다고 그랬나? 하여튼 그런 일이 있네요. 재산을 그렇게 홀딱 다 날려가지고 고생을 하는 시기가 있나 봐요. 개인 파산, 개인 회생 신청도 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분명히 그러면 또 사주에 형이 있는 거거든요. 봤더니 이렇게 형이 있네요. 네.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인사형이. 자, 개인 파산에서 회생 신고 이런 거 해서 법률적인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바로 인사형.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인사형이라는 것 중에 반드시 이 두 글자 안에 겁살이 끼어 들어갑니다. 겁살이. 그래서 겁살도 이거 사가 겁살이에요. 그죠? 사가 겁살이고 바로 이것은 여기 인수죠. 이 안에 병화가 들어있죠. 인수가 겁살인 거예요. 인수 겁살이니까 여기 지금 그게 언제냐면 2013년도에 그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사가 오잖아요. 2013년. 이렇게 사가 오고 그 사에서 병화가 이렇게 떠 있죠. 그 얘기는 뭐냐? 인수가 겁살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은 본인이 잘못했다는 얘기예요. 똑바로 생각을 못했다. 파악을 잘못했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을 겪는 거죠. 아주 간단하게 지금 살펴보려고 들어왔습니다. 저 혼자 보고 말려다가 짧지만 아주 짧은 영상이라도 올려놓겠습니다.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인데, 당연히 인사형이 있겠거니 했더니 인사신삼형 중에 이렇게 인사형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바로 그것은 어느 시기냐, 바로 이 겁살이 이렇게. 근데 이분은 이미 이때부터 겁살이 왔네요. 을사부터 겁살이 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미 이 전부터 좀 돈알기를 우습게 만만하게 생각하고 그냥 막 과감하게 이렇게 했단 소린데, 그것이 여기서 나와서 이제 39대운 가서 병이 이렇게 뜨면서 2013년 계사년에 인사형 되는 해에 파산 신청을 하는 거네요. 이렇게 진행이 되네요. 그러니까 이와 같이 사주에 이렇게 겁살이라는 것이 무엇으로 들어있느냐라는 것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 사화 안에 있는 겁살은요, 이 지장간으로 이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이제 무, 겁재가 있고요. 경, 상관이 있고요. 병, 인성이 있죠. 이렇게 되면은 주의할 게 뭐냐면은 나는 내 생각이 너무 사람이 너무 과감하다, 겁이 없다 이런 소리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 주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상관이 또 곱살이니까 좀 약간 아, 이렇게 해도 돼 하고 자기 멋대로 한다라는 성향이 있다라는 거, 좀 무대보다 좀 신중하지 못하다라는 거, 그런 것도 좀 주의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또 아까 겁재가 있었죠? 이 안에. 돈 알기를 <laughs> 돈 쓰는 걸 그냥 씀씀이가 크다 이런 거 다 되는 거니까 그런 성분을 지장간에 있는 걸로 찾아서 풀이를 해야 되고요. 근데 여기 지금 인사형이죠? 그럼 이게 월에 가서 지금 기신이 앉아 있어요. 월에. 그러다 보니까 이게 형이 되고 그 기신이 병화 인성으로 뜬 겁니다. 그래서 병오대운에 2013년이면 이제 여기죠. 여기입니다. 계사년에 인사형 파산 신청을 했군요. 살다 보면은 이럴 수 있는데, 그러면은 윤정수 씨가 아, 재물복이 없어서 그런가 이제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런데 기토일간한테 재물이 이게 뭡니까? 임자, 임, 정재, 편재, 정재. 이게 재가 많다 그럴 거 아니에요. 검은색이네요. 토극수 하면. 그러니까 재가 이렇게 많은데 파산 신청을 해요. 그죠? 이게 돈이 없어야 파산 신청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돈이 이렇게 많은데 파산 신청하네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또 한 가지 아셔야 돼. 이런 게 돈이 아니라는 겁니다. 네. 임, 임자 이런 거 돈이 사주에 이렇게 있으니까 돈이 많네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육신론으로 정재 편재는 돈이다라고 푸는 그런 사고, 그런 사주풀이, 예, 다 엉터리입니다. 다 엉터리예요. 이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게 병오대운인데. 병오대운인데. <laughs> 그래서 뭐가 중요하다? 부자고 아니고 어디서 결정짓는다? 대운에서 결정짓는다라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요거 참 짧으네요. 5분 겨우 됐네요. 시청 감사드립니다. 아, 참 여러분 파산 신청하지 않도록 알뜰하게 사세요. 파산 신청할 만한 사주도 다 정해져 있어요. 이 사주는 돈이 없다라는 사주가 아니고 돈이 많다 이런 사주가 아니라 여기 조심해야 된다 이런 사주예요. 조심하자, <laughs> 잘하자 이런 사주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